대한민국 제십칠 대 대통령에 취임합니다.
대한민국의 제십육 대 대통령에 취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민 앞에 엄숙한 마음으로 경의를 표하며
국민 여러분께 뜨거운 감사를 올리면서
세계는 우리를 저만치 앞질러 가고 있습니다. 후발, 후발국들도 바짝 추격해오고 있습니다.
선진국들은 끊임없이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며 얻어가고 있습니다. 후발국들은 무섭게 추격해 오고 있습니다.
국내 사정도 쉽지만은 않습니다.
우리 사회 내부에도 많은 문제들이 가로놓여 있습니다.
기업인이 나서서 투자하고 신바람 나서 세계 시장을 누비도록 시장과 제도적 환경을 개선하겠습니다.
기업하기 좋은 나라, 그리고 투자하고 싶은 나라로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국민의 뜻을 받들고 국민의 고통을 덜어주는 생산적인 일을 챙겨나가야 합니다.
국리와 민복을 우선하는 정치 풍토가 조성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와 야를 넘어서 대화의 문을 활짝 열겠습니다.
저부터 야당과 대화하고 타협해 나가겠습니다.
북한이 핵을 포기하고 개방의, 기, 개방의 길로 나아간다면 남북협력의 새로운 지평이 활짝 열리게 될 것입니다.
북한이 핵개발 계획을 포기한다면 우리와 국제사회는 북한이 원하는 많은 것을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미국과는 전략적 동맹관계를 굳건히 해나가겠습니다.
한미동맹을 소중하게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
일본, 중국, 러시아 등과 중앙아시아의 모든 나라들과 골고루 협력관계를 강화하여
미국, 일본과의 공조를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 러시아, 유럽연합 등과도 긴밀하게 협력해
교육개혁은 무엇보다 시급합니다.
교육도 혁신돼야 합니다.
자율과 창의 그리고 경쟁의 숨결을 불어넣어야 합니다.
소질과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해줘야 합니다.
고령화 사회를 맞아서 노인복지 대책도 시급합니다.
고령사회의 도래에 대한 준비에도 소홀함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양성평등 정책을 추진해서 시민권과 사회권의 확장에 힘쓰겠습니다.
양성 평등사회를 만들겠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나아갑시다.
우리 모두 마음을 모읍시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이 하나가 되어 함께 나서면 우리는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 국민이 힘을 합치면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